달빛 이야기. 옛날 어느 마을에 두 노부부가 자식도 없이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강가에 나가 고기를 잡았는데 하루는 그물을 걷어보니 두꺼비 한 마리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두꺼비가 말했습니다. 저를 데려다 아들처럼 키워주세요. 말하는 두꺼비라니. 할아버지는 기가 막혔지만 자식도 없이 살아가던 터라 두꺼비를 데리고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와 함께 애지중지하며 자식처럼 키웠죠. 그러던 어느 날 옆집에 사는 세 자매가 두꺼비를 구경하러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맏딸이 두꺼비를 보고 징그럽다고 손사래를 쳤습니다. 둘째 딸은 고놈 참 흉하게 생겼다며 발로 톡하고 차고 지나갔죠. 마지막 막내딸은 두꺼비를 보더니 할아버지 할머니께 새 도련님이 생겼네 하며 두꺼비를 쓰다듬고 왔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두꺼비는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를 옆집의 셋째 따님에게 장가 보내주세요. 할머니는 기가 막혔습니다. 두꺼비와 결혼하는 새색시라니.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됐죠. 하지만 두꺼비는 계속 할머니를 졸랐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옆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아주머니에게 물었죠. 우리 집 두꺼비가 이댁 셋째 따님에게 장가를 들겠다고 해서 왔습니다. 막내 따님의 의중은 어떠한지요? 그러자 아주머니가 막내딸을 불러 말했습니다. 얘야, 혹시라도 두꺼비한테 시집갈 생각이 있니? 첫째와 둘째는 말만 듣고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절대 가지 말라고 말렸지만 막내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이 허락하신다면 그렇게 하지요 라고 말했죠. 이렇게 해서 두꺼비는 옆집 막내딸에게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장가가는 날 두꺼비는 구경꾼들 앞에서 재주를 훌쩍 넘더니 허물을 벗고 인물이 훤한 새 신랑으로 변신했습니다. 그것을 본 막내딸은 웃음이 끊이질 않았고 두 언니는 샘이 나서 삐죽거렸죠. 그렇게 두꺼비 신랑과 막내딸은 결혼해서 재미있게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두꺼비 신랑이 과거 시험을 보러 가게 됐는데 벗은 허물을 색시에게 주면서 말했습니다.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이 허물을 잘 간직해주세요. 그렇게 색시하게 당부한 뒤에 두꺼비 신랑은 길을 떠났는데 어느 날 두 언니들이 허물을 보자며 찾아왔습니다. 색시는 왠지 꺼림칙해서 조심스레 슬쩍 내보여줬는데 언니들은 그것을 빼앗아 에고 징그러워, 이런 것을 왜 가지고 있니? 하면서 아궁이에 넣어 태워버렸습니다. 허물을 태운 연기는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 집으로 돌아오던 신랑이 그 냄새를 맡게 되었죠. 냄새를 맡은 신랑은 다시 반대쪽으로 발걸음을 옮겼고 그 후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한편 아무리 기다려도 두꺼비 신랑이 돌아오지 않자 색시는 그를 찾아 먼 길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길을 가다 도리깨로 콩깍지를 터는 농부를 만났습니다. 색시는 물었죠. 이리로 두루마리를 입은 새서방이 가는 것을 못 보셨나요? 보았지. 어디로 갔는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이 콩을 다 털면 가르쳐 주지. 그래서 색시는 하는 수 없이 도리깨로 남아있던 콩을 다 털어줬습니다. 그리고 농부는 색시가 일이 끝마치자 해 뜨는 쪽의 고개로 넘어가라고 가르쳐 주었죠. 고개를 넘어 한참을 가니 논을 갈고 있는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리로 고운 쇠서방이 가는 것 못 보셨나요? 보았지. 대신 그냥 알려줄 수는 없고 내 대신 논을 갈아주면 알려주지. 색시는 치마를 걷어붙이고 소를 몰아 논을 갈았습니다. 그렇게 논을 다 갈고 나니 할아버지는 해 뜨는 쪽으로 난 개울로 가라고 일러줬죠. 색시가 개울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빨래하는 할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이리로 잘생긴 새서방 가는 것 못 보셨나요? 물론 보았지. 대신 이 빨래를 다 해주면 가르쳐주지. 색시는 할머니가 하고 있던 빨래를 대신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한참이 흐른 뒤 마지막 빨래가 끝나자 할머니는 색시에게 젓가락을 주면서 말했죠. 가다가 개울물이 거꾸로 흐르는 곳이 보이면 이 젓가락을 던지렴. 색시는 할머니에게 젓가락을 받아들고는 개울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내려가다 보니 개울물이 거꾸로 흐르는 곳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젓가락을 내던지니 갑자기 땅속으로 구멍이 뻥 하고 뚫렸죠. 들여다보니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깊은 구멍이었습니다. 색시는 칡으로 동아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타고 아래로 내려갔죠. 한참을 내려가니 발이 바닥에 닿았는데 그곳은 땅 위 세상처럼 환하고 넓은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와집이 한 채 있었는데 안에서 글 읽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두꺼비 신랑의 목소리였죠. 여인은 반가운 마음에 한달음에 달려 들어갔습니다. 서방님, 제가 왔습니다. 신랑은 놀라며 말했습니다. 아니, 이게 누구요? 이 험한 곳까지 어떻게 왔소? 신부는 두꺼비 신랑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얘기가 끝나자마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며 신랑에게 말했죠. 하지만 신랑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색시가 그 허물을 태워버려서 나는 돌아갈 수가 없답니다. 그러면 저도 여기에서 살지요. 원래 땅 위의 사람이 여기에서 살 수는 없는 법.
다만 한 가지 예외가 있는데 호랑이 눈썹 다섯 개를 뽑아오면 이곳에서 머물 수 있답니다. 하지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지요. 색시는 그 말을 듣자마자 호랑이 눈썹을 구하려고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깊은 산속으로 계속 들어가다 보니 조그만 오두막을 하나 발견했는데 그곳에서 물레질을 하고 있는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 치마 밑으로 호랑이 꼬리가 삐죽 나와 있었죠. 바로 호랑이가 둔갑한 할머니였던 것이었습니다. 색시는 할머니에게 다가가 그동안에 있던 일들을 말하며 눈썹 다섯 개만 뽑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자 호랑이 할머니는 늙어서 눈썹이 다 빠지고 없으니 내 아들들이 돌아오면 뽑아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치마 속으로 들어와서 숨으라고 했죠. 조금 있으니 오두막으로 호랑이 다섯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할머니는 호랑이 아들들에게 너희 눈에 뭐가 들어갔구나 하면서 하나, 내 눈에는 벌레가 붙어있어 하면서 하나, 그렇게 다섯 아들들의 눈썹을 하나씩 뽑았습니다. 그리고 눈썹을 다 뽑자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난다며 자식들에게 나가보라고 했죠. 자식들이 밖으로 나가자 할머니 호랑이는 색시에게 눈썹 다섯 개를 준 뒤에 물레 꼭지 마리도 하나 주었습니다. 그리고 혹여 아들들이 쫓아오거든 그 꼭지마리를 그들에게 던지라고 당부했죠. 색시는 고맙다고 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산속을 빠져나오는데 어떻게 냄새를 맡았는지 아들 호랑이들이 뒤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색시는 그들을 피하려고 불이 나게 달렸지만 산짐승의 속도를 앞지를 수는 없는 법. 결국 그들에게 잡힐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색시는 잊지 않고 그들을 향해 물레 꼭지 마리를 던졌죠. 그러자 호랑이들은 추적을 멈추고 색시가 던진 물레 꼭지 마리를 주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말했죠. 이건 우리 어머니 물레 꼭지 마리다. 어서 갖다 드리자. 그렇게 그들은 오두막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결국 그렇게 색시는 신랑이 살고 있는 기와집까지 호랑이 눈썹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둘은 오래도록 같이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즐겨찾기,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빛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